지금 여기는 판상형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 욕실이 있고 여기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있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공용욕실이고 여기 작은 방 1.
그리고 여기 방이 더 하나 있어요.
네, 이 작은 방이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 거실, 팬트리 공간이 있네요.
예, 거실, 팬트리 공간도 여기 있어요. 네, 여기 팬트리 공간도 여기에 이렇게 주어져요. 그리고 거실이 이렇게 주어지고요. 식탁이 여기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판상형 구조는.
네, 84A 타입은 어차피 뭐 다 3bay, 4bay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차피 여기는 판상형 구조니까.
네. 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앞에
네, 여기 안방이고 여기 지금 보시면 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베란다가 있고요. 지금 안방을 보시면 들어오면 안방이 좀 많이 넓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드레스룸도 이렇게 있는데 드레스룸도 옷을 어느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대가 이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주방, 욕실이 있어요.
화장대.
그래서 안방 욕실도 뭐 깔끔하고, 근데 안방 욕실 치고는 조금 넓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다시 나가보고 일단은 중요한 게 뭐죠?
네.
지금 청약 전에 저희한테 이제
지금, 예, 네, 맞죠. 저희한테 성명, 생년월일, 연락처를 문자로 요 위에 보시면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를
혹시 그렇게 해가지고 청약을 넣으셔서 당첨이 되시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MGM의 50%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간이 있어요. 맞죠?
예, 맞죠.
기간 내에 예, 예.
10일 정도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기간이 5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기간이 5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 그 기간 내에 신청하셔야 돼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청약 잘 하시고요. 당첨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